강화농장입니다. 아, 추석날입니다. 추석날 이제 성묘도 갔다 왔고요. 지금 이제 고구마 집 옆에 심은 거, 어, 오월 십이일 날 심은 고구마입니다. 어, 오늘 백사십 일 정도 된 고구마인데요. 일단은, 어, 본 저희는 이제 올해부터는 이 과번무 순이 이렇게 널리 있고 그래서 예전에는 낫으로 어, 이렇게 낫으로 넝쿨을 이렇게 다 걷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끊어가면서 넝쿨을 하나씩 이렇게 끊은 다음에, 에, 얘를 일일이 벗겨냈었는데, 어, 올해부터는, 어, 관리기 부착용 그 고구마순 제거기를 통해서 이제 제거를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두둑이 이제 이쪽 골이 이제 본 방향 두둑이고, 이쪽 방향은 이제 두 개는 머리빼기라 그래서 여기를 먼저 일단 순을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장마 때문에, 어, 다들 고구마 흉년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고구마 흉년 가운데, 어, 지난번에, 어, 구근 비대제, 구근을 형성할 수 있는 비대제를 이제 뿌린다는 얘기를 두 번 뿌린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 번밖에 뿌리지 않았는데요. 이제 뿌린 지 십오 일이 지났기 때문에 여기는, 어, 오늘 추석을 맞이해서 오늘 이제 이거 순 걷고요. 그 다음에 내일은 이제 고구마를 트랙터로 캘 겁니다. 캐기 전에 얼마나 들었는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 일 된 고구마입니다. 그래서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캐기 전에 이제 비닐을 먼저 제거하는데요. 어, 한번 보시면 흙새 되게 좋죠. 어, 이런 흙을 갖고 있고요. 일단은 제가 빨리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순을, 순을 제거했습니다. 어, 순을 제거했고 비닐도 이제 벗겼습니다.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저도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니까, 자, 지금 한번 살살 한번 파볼게요. 자, 요게 순이 하나입니다. 순 하나가 이제 이렇게 심은 거니까, 어, 지금 달린 거가 이제 이렇게 달렸고요. 자, 크지는 않네요. 크지는 않고 얘도 물길 가운데 있던 고구마에서인지 몰라도, 어, 고구마가 이쪽 거랑은 이건 별로입니다. 다음 순 한번 캐보겠습니다. 다음 순 거 보면, 어, 여기는, 어, 괜찮습니다. 음?
호미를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저희는 아시는 것처럼 손으로 캐지는 않습니다. 예, 호미를 갖고 캐지는 않고요. 어, 여기 머리빼기라고 하는 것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 이렇게 들었네요. 예, 이렇게 지금 작은 것들은, 어, 저희는 다 이제 씨를 쓸 겁니다. 씨를 쓸 거고요. 요 고구마는 지난번에 설명 한번 드린 것처럼 다 무균 종묘입니다. 무병 종묘. 그래서 요거는 별도로 순 관리를 별도로 합니다, 저희는. 그리고 칠월 칠일 고구마도 마찬가지지만, 어, 시고구마를 쓰기 위해서, 어, 심은 밭입니다. 올해 장마 때문에, 예, 해를 많이 못 보고 워낙 과번무에서, 어, 이렇게 발달을 하지 못했는데, 아유, 이렇게 쥐생원도 와서 이렇게 먹고 갔네요. 자, 한번 볼까요? 여기도 쥐생원이 이렇게 왔다 갔네요. 어휴, 지금 이제 저희 고구마 이제 상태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좀 작은 것들도 있는데, 근데 여기는 이 정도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한 순에서 지금 달린 거죠. 이렇게. 어, 다음 순 한번 볼까요? 다음 순에서 보면 이거 다음 순입니다. 다음 순 거. 음, 정도. 어, 또 다음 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아까도 같은 순이고요. 자, 이렇게 어, 조금 작기는 한데 요 순 한번 보겠습니다. 요 순 하나, 또 둘, 빛깔도 좋죠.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근데, 어, 이 정도는 저희는 이제 고구마를 다듬을 때 미리 이렇게 다듬습니다. 다듬고 이렇게 다듬어서, 어, 이제 간이 세척을 저희는 합니다. 간이 세척을 한 것을 이제 큐어링이라는 단계를 거치는 되는데, 사실은 요거 두 개만 빼고는 이거는 이제 못 쓰는 거죠. 이거 두 개 빼고, 어는 나머지는, 어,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다음 것도 정말 그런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얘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연결되어 있죠? 지금 아직도, 아직도 안 끝나, 아까 안 끝났습니다. 다섯, 여섯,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섯 개 지금 현재 캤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일곱, 여덟, 여기 하나가 맨 마지막 아홉 개. 어, 이 정도면은 어, 강화농장에서 그래도 고구마 잘 짓는다고 소리 나오지 않을까요? 어, 빛깔도 괜찮고요. 음, 크기도 어, 적정한 것 같습니다. 올해 어, 가물지만 않았으면 더 좋은 고구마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일단 올해는 장마도 길었고 어, 순 자체가 어, 너무 발달해서 제가 아무리 토양에 소독도 잘하고 토양에 잘 맞는 어, 용성인비나 붕소나 토양을 잘 관리했다 할지라도 어, 하늘 가운데서 빛이 없으면 또 비가 너무 많은 것 자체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농사꾼들은 하늘이 지어준다는 말처럼 음, 올해 고구마 나름대로는 그래도 잘 됐지만 더 잘 지을 수 있는 농사임에도 불구하고도 조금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음, 여러분들 농사는 어떻습니까? 텃밭 농사 같이 공유합니다. 지금까지 강화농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더욱더 함께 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추석 되세요.